이전은 엄마는 흐른다. 엄마 엄마 엄마는 흐른다. 이게 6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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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천 원, 1,000원, 6천. 너무 좋아. 알아서 나온 김 좋아. 김 좋아. 끝났을 것 같아. 아니!
야, 너 이불 뒤집어 쓰고 뭐 하는 거야?
<laughs> 언제부터 있었어요?
돈 세고 있었어? 엄마랑 흐른다고?
네?
엄마는 흐른다.
<laughs>
아니야. 너 혼자 이불 뒤집어 쓰고 돈 세는 행복에 젖어 있었어? 얼마나 있는데, 최 부장님?
얘는 21만 6천 원.
응.
하지만 6천 원 빼면 딱 21만 원이에요.
어. 나 거기서 딱 20만 원만 주라.
안 되죠. 그럼 얘는 10,000원밖에 없는데.
1만 원 없는 애들도 있잖아.
안 돼요. 이거를 다 엄마한테 주면 안 돼요.
주라.
안 돼요.
그럼 얼마 줄 건데?
5만 원 줄까요?
5만 원, 어. 주라.
그럼 엄마, 이 5만 원으로 뭐 사줘야 돼.
뭐 사줘?
바로
어.
데노스코스 4만 원이.
응. 됐어. 아, 필요 없어. 야, 5만 원 주고 4만 원짜리 사달라고 하면 나한테 1만 원밖에 안 남잖아.
그럼 10,000원 줄게요.
안 돼. 그냥 5천 원짜리 한 장 줘.
이거요? 그럼 저는 줄 게 없어요.
응.
어머니한테.
그러니까 나 20만 원만 줘.
네. 그럼 저는 10,000원밖에 없어요.
1만 원 부자지. 8살 중에 1만 원 있는 사람이 어딨어.
있어요.
엄마 지갑에 1만 원도 없어.
거짓말 치네.
진짠데.
그럼 카드에 몇 원 있는데요?
카드는 빚이야, 빚. 돈 없는데 미리 쓰고 나중에 갚는 거야.
거짓말 치지 마요.
진짜야.
몇 원 써요, 그러면?
어, 그러니까 빚이니까 조금 써야지.